저희가 시즌 쓰리에서 지난번에 소개했던 것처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라이브 방송 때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제일 많이 찾는 금액대 물건들을 많지는 않지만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저희가 시즌 쓰리에서 지난번에 소개했던 것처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언제 하죠?
<laughs> 저희가 지금 예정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날은 오월 십구일입니다.
네, 저희가 고민을 해봤어요. 오월 십구일 날, 목요일 날 언제 하는 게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을까? 근데 저희가 시간을 정하는 것보다는 예시로 한 세 가지 안을 지금 나가는 영상 밑에 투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투표 세 가지 안에 어떤 시간대가 가장 좀 편하신지 좀, 음,
내가 그 시간에 볼 수 있다. 제가 날짜 시간을 정하려고 하니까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는 오전이랑 아이 밤늦게가 좋아요. 여섯 시, 일곱 시 이렇게가 뭐 가장 라이브 방송을 많이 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 볼 수가 없거든요.
아예 밤늦게.
근데 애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뭐 엄마들 뿐만이 아니고 애를 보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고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직장에서 이걸 또 하실 수가 없으니까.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저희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시간을 저희가 알 수가 없어서 요거 영상 밑에 투표하는 화면을 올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어, 이 시간이 좋겠는데?
네.
라고 해서 한번 꼭 클릭해 주십시오.
네.
그 참고해서 시간은 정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는 뭘 알려드릴까요?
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음, 미애라는 사람을 알려드려야 되나. <laughs> 라이브 방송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색깔, 뭐 좋아하는 꽃, 뭐 이런 거, 나의 favorite, 막 이런 거 있...
라이브 방송 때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제일 많이 찾는 금액대 물건들을 많지는 않지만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한 오십 분 정도는 그 물건에 대한 개략적인 거를 좀 브리핑을 해드리고 남은 뭐 한 이삼십 분 정도를 뭐 큐 앤 에이 갖는 시간으로 구성하는 게 어떨까요?
좋네요.
근데 표정이 왜 이래요?
재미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맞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좀 선호하시고 원하시는 게 어떤 빌딩이 있는데, 좋은 빌딩이 뭐가 있는데 라는 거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라이브 방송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뭐 A급이라고 해도 또 오월 십구일에는 A급이 아닐 수 있거든요. 이미 팔렸거나 또 매도세를 철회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선별을 해서 십억으로 살 수 있는 매물 하나, 이십억으로 살 수 있는 매물 하나, 삼십억으로 살 수 있는 매물 하나, 총 세 개의 그날에 가장 A급 물건을 그날 공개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음. 음. 저희 오월 십구일 날 이 방송에 나가는 하단에 투표를 해주시면 가장 투표를 많이 해주시는 그 시간대에 저희가 정해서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좀 염려되는 건 아무도 안 들어오시면 오월 십구일 날짜는 정해졌고요. 시간 꼭 투표해주시고 오월 십구일에 꼭 일부러 목요일로 잡았어요. 금요일로 잡으면 술 드시러 갈까봐.
그렇죠.
<laughs> 주말 잡을까 하다가 어디 여행 가실까봐 평일 오후로 잡았습니다.
네.
목요일이 이제 다음날이 금요일이니까 가장 마음이 편할 때이지 않을까 해서 오월 십구일에 그러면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저도 한번 보고 싶어요. 하트. 올라갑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